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짜릿한 베이블레이드 배틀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데스솔로몬 배틀팽이 B-179가 당신의 손안에. 개성 넘치는 혼합 색상으로 멋을 더하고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꼬마버스 타요 팽이 세트. 아이들이 좋아하는 타요, 가니, 로니, 로기 팽이가 한자리에. 신나는 배틀을 즐겨보세요. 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초이락 차징탑스피너 차징슈터 베이블레이드 배틀팽이를 즐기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기회. 멋진 혼합 색상의 팽이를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짜릿한 배틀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. 강력한 베이들을 랜덤으로 만날 기회. 롱기누스, 발키리 등 멋진 베이들이 당신을 기다려요. 짜릿한 배틀을 경험하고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멋진 팽이 장난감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배틀팽이의 짜릿함을 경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